하나님 말씀 성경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상고하고자 할 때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증거되어 주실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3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으로 제목은 십계명 중에 두 번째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계명, 10가지 계명 중에 두 번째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주신 10가지 계명 중 두 번째 계명에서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 아무 형상이든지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또 말씀에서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 광야에 나온 후 광야에서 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시내산으로 올라갔을 때 백성들이 기다려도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으니까 인내함이 없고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자기를 버렸다고 하면서 자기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할 신을 만들자고 하면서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을 통하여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 금송아지가 자기들 이 광야에서 인도해낼 신이라고 하면서 제를 올리며 절을 하며 우상으로 섬깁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며 춤추고 뛰놀았다고 했습니다. 이 얼마나 큰 죄를 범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너무나 괘씸하시니까 출애굽기 32장 10절에서 보니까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합니까? 무섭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그 엄청난 고난 당하는 걸 보시고 안타깝게 여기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을 그 가녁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내가 내려와서 그들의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르려 하노라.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노라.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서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냥 보고 계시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려고 작정을 하시고 모세를 그들의 인도자로 세우고 모세와 아론이 애굽 왕 앞에 갔을 때 역사를 일으킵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게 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 또 그뿐입니까? 나일 강물과 애굽의 모든 우물물이 피가 되는 피의 재앙을 비롯해서 바로왕의 장자로부터 애굽 나라의 첫 번째 난 것들은 사람이건 동물이건 모두 다 죽이면서까지, 그리고 홍해의 바닷물을 갈라서 육지길을 만드셔서 무사하고 안전하게 탈출을 하게 하시고, 또 광야의 사막에서는 먹을 것이 없을 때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내려주셔서 굶주리지 않고 먹게 해주시고, 낮에는 뜨거운 사막의 태양을 구름으로 가려서 시원하게 해주시고, 밤이면 불기둥으로 그 추위를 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또 그뿐 아니라 사막의 독충들과 사나운 짐승들로부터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 이제 목마름의 갈증으로부터 고통을 받을 때 바위를 쪼개서 생수를 내게 하셔서 목마름의 갈증을 풀어주심은 물론, 고기를 먹고 싶다고 하니까 동풍을 불게 하심으로 메추라기를 몰아다 주심으로 고기를 실컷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자애로우시고 세심한 분이신지 우리가 말씀 속에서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40년 생활 동안에 신발이 떨어지지 않게 하셨으며 또 옷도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크신 사랑입니까? 이게 얼마나 희생적인 그런 아가페 사랑입니까? 그런데도 목이 곧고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배신으로 갚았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시내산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으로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마음이 조급한 그들은 기다려도 모세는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자기들을 버렸다고 하면서 참지 못하고 자기들을 인도하던 모세는 자기들을 버렸으니 자기들을 인도할 새로운 인도자 신을 만들자고 하면서 자기들을 가지고 있던 금은 폐물들을 모두 모아서 아론을 지도자로 세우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 금송아지가 자기들을 이 광야로부터 구원의 신이라고 우상으로 섬기며 경배를 드리면서 제사를 드렸으니 이 엄청난 범죄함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만 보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성도들에게 너희가 세상에 살아갈 때 10가지 지켜야 할 계명을 주시면서 두 번째 계명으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든지 아무 형상이든지 그것들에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고 분명하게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런데 참 여기서 영적인 문제가 대두됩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자로 만들려고 한 마귀 사탄의 개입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마귀 사탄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 이 사람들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때마침 그들의 지도자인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시내산으로 갑니다. 바로 마귀사탄들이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틈을 이용하여서 평상시 불평불만을 품고 있던 자들을 부추기고 규합을 해서 백성들을 선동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허약한 아론을 통하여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내는 엄청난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한 마귀 사탄은 목적이 달성됩니다. 그리고 마귀 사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범죄하게 만드는 지혜를 보니까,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그 틈을 기회로 삼고 평상시 모세에게 불만을 품고 있던 사람들을 미혹하고 규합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들을 통하여서 백성을 선동합니다. 바로 이게 마귀사탄들의 바로 이제 미혹, 마귀사탄들이 이제 하나님 백성들을 이제 넘어지게 하려고 틈틈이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때 모세를 대신해서 백성들을 이끌었던 이 아론. 사실 아론의 믿음이 모세만은 못하죠. 그래서 믿음이 허약한 아론을 설득하여서 금송아지 신을 만들어서 이게 우리를 구원할 신이라며 제사까지 지내며 경배드립니다. 만약에 모세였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었을 겁니다. 근데 아론은 그렇지가 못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를 짓게 하고 넘어지게 할 마귀 사탄의 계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교회에서 시험 들었다고 상처받았다고 넘어지는 것 모두 다 마귀 사탄의 계략에 빠진 것입니다. 자, 마귀 사탄의 이러한 미혹의 계략에 미혹되어 넘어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말씀 안에서 항상 깨어 기도하며 십자가만 바라보고 가야 합니다.
아멘.
아울러 마귀 사탄의 달콤한 미혹 뒤에는 반드시 멸망의 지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마음속에 생각 속에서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자기 자신만의 신앙생활 가야 합니다. 자, 마귀 사탄의 그러한 계략, 미혹, 규합, 우리는 이것들을 알지 못합니다. 말씀을 조금이라도 떠나고 기도가 조금 깨어있지 않으면 바로 이런 것에 미혹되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나에게는 오지 않는가? 내 자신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뒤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말씀 안에서 볼 때 우리도 애굽의 노예 생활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우리는 가정에 매여 있습니다. 가정의 노예, 직장의 매입니다. 직장의 노예, 사업의 매입니다. 사업의 노예, 물질의 매입니다. 물질의 노예, 또 명예의 매이고 권세의 매입니다. 지식의 매입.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그 매인 노예와 같은 생활을 지금도 우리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것에 잡혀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가고 신앙생활에서 아주 곤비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천국으로 가게 하시기 위하여 그 모든 것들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얽매이고 노예로부터 탈출시키고 홍해를 건너 광야에 들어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광야 생활에서 힘들고 인내하지 못하고 죽겠다고 난리를 칩니다. 그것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관심의 테두리 밖으로 뛰쳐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멸망의 길로 끌고 가려는 마귀 사탄의 궤계가 있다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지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까? 참고 인내하며 따라가기만 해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말입니다. 잠시 동안 힘들고 어렵다고 그 사이를 참지 못하고 불평불만을 갖고 하나님을 배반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걸로 배반했을 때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한 대가가 바로 나타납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전부 죽고 말았습니다. 천국은 우리가 뭐 가고 싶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믿고 순종하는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도 내가 그 무엇을 얻으려면 대가 없이 그냥 얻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무엇이든지 내가 갖고 싶고 얻으려면 반드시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천국도 그냥 대가 없이 가고 싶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대가가 뭐냐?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셔. 믿고 순종하라 이거야. 그리고 따르라 이거야. 계산도 하지 말아라. 헤아리지도 말아라. 믿고 따르는 자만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주십니다. 또 반면 하나님께서는 공사관을 분명히 가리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공과 사를 분명하게 가리시는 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 생활로 인한 고난을 보시고 한없이 사랑을 베푸셔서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을 시켜서 탈출을 시켰을 뿐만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까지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은 출애굽 과정에서 우상신을 만들고 섬기며 경배하며 제사까지 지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배신으로 갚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배신으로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갚지는 않습니까?
자기 자신이 믿음이 가는 길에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믿음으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면서 나 혼자만이 우상 숭배의 신을 만들며 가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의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눈밖에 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루하다고, 재미없다고, 시험 들고 상처받았다고 뛰쳐나가는 즉시 우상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마귀사탄의 밥이 되어서 멸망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두 번째 계명은 바로 나 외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믿음 생활 잘하고 천국에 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것들을 섬기고 그것들에게 마음 주고 그것들을 우상으로 이제 섬겼을 때 하나님의 관심 밖, 그 테두리 밖으로 나갔을 때 바로 지옥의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하나님은 우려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제 말씀으로 저에게 주셔서 저희들을 붙들고 저희들을 가르치고 저희들을 또 이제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위험에서도 구해주시고 악한 것들과 싸워서 이기고 승리하게 하는 큰 믿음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힘내고 용기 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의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에 순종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